안녕하십니까 YCN 시청자 여러분. 정조 사기에서 길을 찾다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전국시대 사람인 굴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니다. 선생님 잘 지내셨죠?
예, 안녕하세요.
네, 김경린 선생님과 같이 진행하겠습니다. 네, 선생님은 아마 굴원이란 그 시인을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 선생님 문학에 관심 많으시죠?
그렇죠. 뭐 저는 사기를 보면은 일단 굴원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이소.
네.
예, 이소가 너무 좋고, 그다음에 또 한 번 떠오르는 분이 우리 그 저 토지를 쓰신 그 박경리 선생님.
박경리 선생님, 네.
예, 그분이 사마천에 대해 가지고 참 시를 좋은 시를 쓰셨기 때문에 그 두 분이 뭐 그건 제가 아직 기억은 안 나는데 하여튼 아주 그 역사적인 인물의 사마천에 대해 가지고 아주 박경리 선생이 나이가 좀 드셔가지고 쓰신 글이 시인데 참 잘 쓰셨더라고요.
어떤 내용입니까? 네. 네.
저는 그래서 사기를 보면 꼭 두 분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그때 어떤 이제 감동을 받으신 거구나, 그죠?
예,
그래서 그 내용은 정확하게 뭐 기억 안 나도, 예, 살아오면서 그런 그 느낌이 평생을 가는 거예요, 그죠?
그렇죠. 예,
지금 보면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 이렇게 해놨는데 저는 저 단어를 보는 순간 중학교 때 무슨 시를 읽은 거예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 그러면 인생이 들어있고 인생 예찬, 롱펠로우 이렇게만 기억을 했거든요.
예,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어원이 또 다르다고 해요, 저것이.
그게
제가 기억하는 것은 미국의 시인 롱펠로우가 쓴 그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 그 중간의 내용인데, 네, 어떻게 된 거죠?
예, 맞습니다. 그게 원래는 이게 이제 그 책에 보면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원래 이 말의 어원은 그 우리가 흔히 그 의사들이 하는 그 히포크라테스 선산 그 히포크라테스가 한 말로 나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어원은.
아, 네.
근데 거기서는 이게
그러면 예술이 아니고 다른 단어이겠어요? 네.
예수가 아니고 그냥 이걸 말하는 거였답니다. 처음에는 테크 기술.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저는 그래서 이제 원래 이렇게 됐는데 이게 뭐 라틴어로 갔다가 다시 이게 이제 영어로 번역이 돼가지고 다시 이게 한국어로 번역이 되는 과정에서 이 테크라는 게 이제 예술로 바뀌었다는데 그래서 예.
영어로 네네. 테크에서 아트로 넘어가고 아트가 우리는 이제 그 예술로 이제 번역이 된 거군요.
그래서 원래 히포크라테스가 한 말은 이 테크라는 게 그런 무슨 뜻이었는가 하면 좋은 기술.
네. <laughs> 네.
즉 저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서 처음에 저는 고등학교 때 어떻게 해서 생각을 했는가 하면은 사람은 인생은 짧다. 이게 그 사람은 그렇게 오래 살 수 없지만은 좋은 기술이 있으면은 살 수는 오래 살 수 있다.
네. 네.
저는 그런 식으로 이제 해석을 했었는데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이 번역하는 과정에서는 어쨌든 간에 지금 이제 통칭되는 거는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
아, 실용적인 생각을 하셨구나. 네네.
근데 말은 더 멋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저는 이게 이 말은 아주 멋있더라고요.
네, 전 중학교 때 저거 딱 보는 순간 굉장히 감명받았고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그래서 그 어떤 특정 단어들은 잊어버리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역사를 이제 뭐 마주하는 것, 역사를 공부하는 것, 공부를 하지 않아도 항상 마주하잖아요.
예. 예.
역사란 것은 과거가 이제 현재하고 조우하는 거예요. 그죠?
그렇죠.
그
그게 뭐 많은 글들이 있지만은, 근데 그 많은 글들보다는 우리가 오늘 배우려고 하는 그 구론처럼 어느 한마디의 구절이라든지 어느 시기 하나 이런 게 사람들한테 더 많은 감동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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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동을 주고 어떤 가슴에 하나의 지표를 심어주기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가 꽤 많이 있었어요.
그게 지금 제가 만든 자료 제일 뒤에다 보면 나와 있지만은 100마디 하는 것보다는 보시면은 예, 이게 이제 우리가 그렇게 많이 아는 그 박지원 박제가 할 때 나오는 그 박제가가 관련된 일인데, 이게 이제 제가 어느 때인가 이거 신문에 보니까 광주일보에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감정이 유약한지. 예. 네. 한번 보는 건 백문이 불여일견. 네. 아, 이건 좀 드문, 예.
근데 보시면 이제 예, 그게 1768년 겨울 어느 날 밤인데 박제가가 눈이 오는데 이게 시를 보시면 눈이 오는 것 같습니다.
네. 얼마 전이었네요. 네. 네.
이렇게 친구가 곁에 있지 않으면 무엇으로 견딜 것인가 하면서
음.
내게는 즐겨 있던 이소가 있고 그대는 해금을 안고 있으니 야심한 밤 문을 나서 이덕무를 찾아가.
네. 네.
이덕무란 분은 또 유명한 분 아닙니까?
네, 박제가하고 이덕무하고 아주 친하죠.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이제
네. 서로 의지하는 그 어떤 사상을 공유하고 그 의지하는 친구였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예.
그 박제가하고 이덕무하고, 근데 이 시는 박제가가 지었는데 그 답을 갖다가 이 유금이라는 사람이 한 겁니다.
네. 아.
박제가가 유금을 찾아간 겁니다. 그 유금이 이제 그 시를 짓기를 어떻게 지었는가 하면, 손님은 이소경을 품에 지니고 눈 오는 한밤중에 나를 찾아왔네.
네. 음. 아유, 멋있습니다.
예.
네.
불평한 그대 마음 나는 안 오니 광릉산 한곡절을 연주하노니 해금을 탄다는 얘기입니다.
광릉산. 음. 네.
이게 여기 나와 있는 박제가라든지 이덕무라든지 유금 이 세 분은 다 서자입니다. 서자. 그 시절에.
네, 서울 출신들이 그때 서러움이 많았겠죠.
예. 예.
울분을 품고.
예.
네.
그게 이처럼 이런 시 하나가 뭐 글을 100번 읽는 것보다 훨씬 더 주는 감동이 많다는 겁니다.
네.
한 폭의 그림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아, 예. 그림이 또 그 눈 오는 밤에 쓸쓸해하면서 친구를 찾아갔을 때 그 친구의 또 저는 이 부분이 제일, 예, 마음에 듭니다.
예.
손님은 이소경을 품에 안고 나는 또 눈 오는, 그러니까 손님은 이소경을 품에 안고 나를 찾아오고 눈 오는 한밤중에 왔구나 이런 뜻이죠.
예. 예.
아주 멋있습니다.
예.
그 마음을 이제 알아서 말하지 않고도 이 광릉산 그 곡을 튕기면서 그 같이 울분을 이제 달래는 거겠죠.
예.
해소는 못할 테고요.
예.
네.
그만큼 이소라는 게 이소가 지니는 무게가 아주 많다는 겁니다.
아. 예, 전국시대면 진짜 몇천 년을 그냥 그 이소 얘기를 많이 하죠.
예. 이게 박제가 입장에서도 보면 거의 2000년 전의 얘기인 겁니다, 이게.
네. 네. 그러니 지금 우리한테도 가슴에 닿는 그 아주 그냥 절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예. 그래서 그걸 제가 저걸 왜 넣는 건 단순합니다.
아, 잘 하셨어요. 멋있습니다. 예.
굴원이 했던 그 정책가로서의 그 역정은 사람들이 거의 기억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마 길지도 못했을 거예요. 그죠?
예.
시기 질투로. 예.
그렇게 아주 힘들게 더 중요한 거는 세월이 흘러가 버렸기 때문에 그 시절에 그 초나라에 있었던 궁중 암초 이런 거는 사람들이 기억하고 싶지도 않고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네. 또 초나라가 망했잖아요. 그죠?
예.
뭐 이제 승승장구했으면 또 기록이 더 남겠지만, 네.
예. 그렇지만 굴원이 남긴 그 이소라는 그 초사 중에 이소라는 그 시는 2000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들이 즐겨보고 암송하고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저 암송이 안 돼. 저 몇 번을 읽었는데도 볼 때마다 새로운 부분이 있어서 아, 100번을 더 읽어도 나는 이것을 다 알지를 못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건 될 수가 없죠.
네, 알지를 못할 것 같습니다.
그거는 뭐 거의 불가능합니다.
네.
왜냐하면은 보시면은 이게 이소라는 게 이게 373행 2490자에 대한 아주 장문이에요.
네, 처음에 제가 읽었을 때는 오로지 끝까지 읽기 위한 목표로만 읽었었어요.
예. 이게 책에는 보면은 중국에 있는 서사시 중에 가장 긴 시랍니다, 이게.
예. 아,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걸 암기한다는 거는 불가능하고, 그 중간중간에 보면은 아주 참 좋은, 예, 그 구절들이 정말 많습니다.
네. 네, 가슴에 닿는 말이 많이 있습니다. 그날의 기분에 그때에 따라서 새로운 것들이 보이는 거예요. 항상, 항상 새로워요. 그래서.
맞습니다.
네, 그래서 1000번을 더 읽어도 안 될 것 같으네요. <laughs>
이 참 제가 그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부분이 이겁니다.
아, 아름다운 부분이네요.
예, 이게 저녁에는 국화에서 지는 꽃잎을 먹었다 이렇게 되는데 요 앞에 국화 참 멋있습니다.
네. 네, 예. 네.
아침에는 목련에서 떨어지는 이슬을 마시고 저녁에는 국화에서 떨어지는 꽃잎을 먹었다. 참 이 부분이 옛날에 중국 드라마에 보니까 나오더라고요, 한번.
네.
예, 그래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참
그 부분이 아주 또, 예, 이게 뭐 전경이 그려지네요. 어떤 경치, 풍경 이런 거, 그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굴원을 배워보면은, 예.
쭉 한번,
뭐 굴원하면 우리가 딱 떠오르는 게, 뭐 이건 중국 사람들의 표현입니다. 우리나라 표현이 아니고.
네네.
그러니까 중국 최고의 애국 시인이다.
<laughs> 네.
근데 이제 애국 시인의 또 굴원에 버금가는 사람이 저희가 앞에 사기영선을 할 때 그 이야기했던 유규.
네.
아, 유규도 중국인들이 좋아하는,
사기영선 그 이전에 그 소개할 때 말씀드렸었죠.
예, 예.
예.
두륙천선 할 때 그 두륙천선 그 유규도 중국인들이 아주 좋아하는 애국 시인 중에 한 명입니다.
네네. 네.
그 다음에 또 제가 생각할 때는 백의열전의 해답일 수 있다.
네, 백의열전에서 그다음 그 사기열전에서도 그렇고 백의열전 다음에 다른 것들이 있고 그다음에 한참 지나서 굴원 가생열전이라고 나오는데 사기에서는 굴원 가생열전 해가지고 굴원과 가생이라는 사람들에 대해서 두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을 했는데요.
그렇습니다.
정조대왕은 이제 사기영선을 만들면서 굴원만 띄워왔죠. 예, 왜 그런 것 같아요?
그게 정조가 어떤 의도로 이제 굴원을 그 가생을 뺀지는 모르겠는데, 뭐 저는 생각하기에 이게 굴원은 가생을 같이 실어버리면은 이게 포커스가 좀 흐려지니까 차라리 굴원한테 집중하기 위해서 가생은 빼지 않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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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까요? 네. 아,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의열전 다음에 다른 부분은 나중에 하기라고 먼저 이렇게 굴원을 모셔온 겁니다.
관한열전이 나오죠. 예. 예.
그래서 선생님만의 어떤 그 해답을 찾아보시는 거죠.
제가 이제 할 때 이게 열전을 130명 중에서 사마천하고 가장 가까운 사람이 어떻게 보면은 굴원일 수 있는 겁니다.
네. 어떤 답이죠? 예. 네.
왜냐하면 두 사람 다 문장이 아주 뛰어난 분들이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임금을 향해서 다 충성을 했지만은 끝에는 다 한 사람은 굴원은 명량강에 빠져 죽고, 그 다음에 사마천은 죽음보다 더한 치욕을 겪었지 않습니까?
네. 음. 음. 둘 다 충성이 아주 가득했지만 버림을 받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남자로서. 예. 예. 저는 그래서 옛날에 이걸 어떤 생각을 가졌는가 하면은 그 백의열전을 보면은 그 답이 없습니다.
네. 음.
천도는 있느냐 없느냐, 올바른 것이냐 하고 그냥 끝을 내버립니다.
네. 네네.
근데 저는 그래서 이제 그럼 과연 그럼 사마천은 답을 어디서 찾았을까? 저는 그걸 다 사기를 읽으면서 생각을 했었는데, 저는 그래서 어쩌면 여기 있는 굴원열전에 보면은 그게 답이 아닐까, 끝부분이.
네. 음.
왜냐하면은 그 굴원이 명량강에 빠져 죽고 난 뒤 약 100년 뒤에,
아, 그런 가생열전의 마지막 태사공고 그분 그 평안 부분을 말씀하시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아, 어디선가 본 것 같습니다.
그게 굴원이 빠져 죽고 난 뒤 100년 뒤에 가생이 굴원을 굴 조원부를 통해서 이제 그 예도를 하지 않습니까?
예.
하고 뒤에 이제 거기 보면은 태세공 왈 이렇게 해가지고 사마천의 말이 나옵니다.
네. 음.
근데 거기 보면은 그냥 아주 평범한 말들이고 큰 그거는 없습니다.
음.
그냥 뭐 이래 이래 했다 이렇게 끝나는데, 저는 무슨 생각을 가졌는가 하면은 이 부분이 지금 이제 굴원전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네. 아, 사마천이 자기의 말을 이렇게 던져놓은 거죠.
예.
네.
그래서 이제 그거는 뭔가 하면, 근데 이 부분을 우리나라 이제 사기에 관련된 책들이 우리나라 참 많습니다. 근데 그중에 대표적인 이제 네 개만 뽑아왔는데 이 간단한 두 문장을 갖다가 이 네 분이 다 다르게 해석을 하신 겁니다.
아, 예. 음.
이런 식으로.
네.
이게
일단 <laughs> 좀 다르네요. 네.
예, 뜻이 확연하게 틀립니다. 이게 처음에 이제 여기까지는 거의 다 동일합니다. 내용이 비슷비슷합니다.
음.
근데 뒤 부분은 어떻게 되냐면 나의 고뇌도 사라져 버렸다. 어떤 분은 이렇게 번역을 하셨고 이 부분이겠죠. 이 부분은. 그다음 또 어떤 부분은 여기까지는 여기까지 요 비슷한데 끝부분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상쾌 스스로 잘못 살았다고 생각하게 되었다. 이거는 뭐 거의 의역이죠. 예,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또 어떤 분은 마음이 시원해지고 물화의 경계가 사라지는 느낌이었다. 이런 식으로 번역하신 분도 있고 또 어떤 분은 전에 가졌던 그에 대한 생각을 흔쾌히 내던지는 이유다.
음.
이런 식으로.
그에 가졌던 이 생각이 약간 포커스를 맞춰야 될 것 같고, 내용은 저는 이게 좋네요. 이 시청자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굴원 가생열전에서 마지막 부분에 사마천이 자기의 마음을 이렇게 드러내서 정리해 놓은 것입니다.
예, 마지막 문장입니다. 예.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굴원이 이제 이 비분한 마음을 품고 이제 그 울분을 견디지 못해서 방황하고 괴로워하다가 멱라수라는 곳에서 돌을 안고 이제 물에 빠져서 투신합니다.
예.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고 난 뒤에 100년 뒤에 가생이라는 사람이 그곳을 지나가게 되었어요. 그 사람도 그곳을 지나갈 때의 처지가 아마 왕에게서 내침을 당해서 다른 장사분과 어디로 가는 때였겠죠?
장사왕의 태부로 이제 가는 길이었죠.
네네.
예.
그랬을 때 이제 조굴원부를 씁니다. 그 사마천 사기 열전에서 굴원 가생전에서 가생이 쓴 조굴원부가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복조부라고 해서 또 그 시 두 편이 나오죠.
이제 복조부라고 자기 신세를 갖다가
부가. 예. 예. 그런데 이제 이제 이 문장은 그 편을 딱 다 읽으면 이 문장에 대한 이 여러 가지를 종합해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이게 굴원 가생열전의 결론일 수도 있는데 이처럼 이렇게 해석이 다 다양하다는 겁니다.
네. 네네.
그래서 저는 생각하는 옛날에 생각했던 게 어쩌면 이 부분을 해석을 하면은 사마천이 찾던 답이 나올 수도 있겠다.
네, 그러니까 이제 백의열전에서 백의숙제를 언급하면서 결론을 내리지 않고 천도가 옳으냐 그르냐, 왜 이 훌륭한 사람들은 이렇게 고통스럽게 살다가 슬프게 죽는데 아주 또 악을 행하고도 아주 그냥 떳떳하게 잘 사는 사람들이 많구나 하는 그런 세태에 대한 고민이 이 굴원 가생전을 쓰면서 사마천을 썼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쭉 쓰면서 어떤 자기 생각이 정리된 것 같습니다.
이게 사마천이, 예, 사마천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선생님은 답이 여기 있다고 말씀하신 거죠? 예.
과연 백이숙제가 원망하지 않고 죽었을까? 그리고 그게 바른 삶이었을까? 고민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 부분에 와서 자기가 나름대로의 결론을 내린 게 아닐까.
네, 그 부분은 이제 제 생각은 백이숙제가 원망할까 안 할까 이것은 채미가에서 채미가를 본 사마천이 아, 원망했을 것 같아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천도가 옳은가 그런가에 대한 그런 것들, 그것이 계속 의문 속에 이렇게 있었다고 보여져요.
저는, 예,
그것을 계속 찾는 과정이 되겠죠. 그 사기 열전 같은 걸 계속 쓰는 이유가 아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는 순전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사마천이 여기서 어느 정도 답을 찾은 게 아닐까.
네. 네, 이렇게 해석하신 분의 마음이 참 좋습니다.
저는 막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예, 그리고 저는 이걸 보고 참 다양하게 생각했던 게 참 이 한자라는 게 정말 참 이 내포하는 게 많구나.
그렇죠.
똑같은 글자지만은 보는 사람에 따라서 이렇게 다 틀리다는 겁니다.
예. 네, 보는 사람에 따라서 다르고 또 쓰는 사람에 따라서도 다릅니다.
예.
그래서 쓰는 사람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보는 사람은 더 이제 그 스펙트럼이 커지는 거죠. 네, 다 깊이 알지 않으면 좀 어렵겠습니다. 그러나 어떤 이렇게 자유롭게 뭐 이제 상상력을 좀 더 더해주고 그러는 것은 한자가 참 좋은 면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그래서 해답일 수 있다.
네.
그다음에 또 이제 난세, 그 전국시대는 정말 난세였습니다.
네네.
장평 전투 같은 데서는 진나라하고 조나라가 싸움을 벌였는데 진나라가 이겨가지고 그 조나라의 40만 대군을 하룻밤 땅에 파묻어 버렸답니다.
네, 또, 네, 그랬죠.
예, 그 정도로 진짜 난세 중에 난세였는데 그런 시대를 살면서 오로지 글로서 이름을 남겼다. 그 다음에 어쨌든 간에 뭐 표면에 드러난 거는 중앙 정치에서 어쨌든 간에 그 실각을 한 거 아닙니까?
네.
권력을 잃고.
네, 원래는 굴원이 아주 이제 글도 잘하지만 그 수완도 있는 거예요. 그죠?
예.
지혜가 있다고 볼 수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초나라 회양 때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렇게 바깥 일도 다 하고 내정도 하고 군사 일도 하고 외교 일도 하고 이렇게 능수능란했던 거예요. 그리고 법령도 많이 만들었다고 하죠. 그래서 이제 그걸 막 만들고 바로 이제 뭐 시행되고 공포되고 했을 때 반드시 이제 유능한 사람 옆에 또 특히 이 사람이 유능하면서 깨끗하고 어질면 반드시 시기하는 사람들이 옆에 있게 마련인가 봐요. 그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써놓은 게 이 부조리라는 세상과의 조화.
네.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울 그 관중 아난열전을 보면은 관중 같은 경우에는 굴원하고 좀 반대죠.
네. 네, 아주 처신을 잘했다는 평을 듣고 있죠.
세상을 처신을 정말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거하고 좀 다르죠. 네, 그렇죠?
그래서 부조리한 세상과의 조화.
네.
그다음에 이제 흔히 이제 이게 말하는 게 이제 단오절의 기원이다 하고 하는데 뭐 여기에 대해서 좀 이설들이 많습니다.
아, 당연히 많겠죠.
예.
돌을 안고 투신 자살을 했다는 이제 소문이 퍼지고 누가 본 사람이 있었나 보죠. 그 5월 5일 날 굴원이 멱라수에 몸을 던졌다고 하는데 요거 기호는 그렇게 나오죠.
그거는
유래가 그렇다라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은 얘기하기를 구름 때문에 단오절이 생긴 게 아니라 원래 그런 풍속이 초나라에 있었는데 그걸 갖다가 굴원이 죽은 날로 기념을 가지고 기념을 한 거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거는 뭐 죽은 날이 5월 5일이다 이런 얘기는 우리가 그 잘 아는 광말약의 학설입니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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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여러 가지 설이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단오에 그 굴원을 기리는 행사를 합니다. 그 강에다가 용주선을 배를 띄워서 뭐 경기도 하고 그러지 아마?
용주라는 배를 띄우고 그게 우리 그 황병 같은 영화 보면 나오지 않습니까?
네.
앞머리가 이렇게 용으로 된 건데 사람들이 타가지고 막 이렇게 북치면서 이렇게 가는 거, 그게 용주입니다.
막 날쌔게 가는 거. 네네, 북치면서. 네네, 아, 네.
그 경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하면서 또 이제 그 단오절에 중국에서 뭔가 쫑쩌라 해가지고 예, 먹고 막 이렇게 하는데 그게 이제
네, 쫑쯔. 예, 예. 송편처럼 만들어서 찰밥을 빚어서 그 나뭇잎에 싸서 물속에 던지는데 그 던지는 이유가 그럴듯합니다.
나뭇잎에 예. 그렇죠.
뭡니까?
뭐 굴원이 이제 그 예, 한테 뭐
<laughs> 네. 아니 이제 굴원이 물에 빠졌으니까 고기 밥이 되지 말라고 그 고기들한테 그 쫑쭈를 던진다고 하는데 저는 그 말을 들었을 때 이미 죽었고 했는데도 그런 <laughs> 생각을 한다는 것, 그것도 참 그 어떤 애정의 표현이 굉장히 지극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그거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결국은 보면은 이게 광말약의 덕분입니다. 광말약.
네네.
이 사람 덕분입니다.
네.
이 사람 덕분인데 예, 1942년도 4월달이죠. 예, 이게 역사극 이제 굴원을 중경에서 공연을 했는데
음. 그럼 그쪽 그 공연 내용에 이런 얘기들이 나오나 보죠?
그게 그 역사극 안에 당연히 그런 내용이 들어있죠. 이게
네, 이제 뭐 온갖 소재를 모아서 만들어야 되니까.
이게 희곡인데 이게 그야말로 참 공전의 히트를 쳤다는 겁니다.
네, 네,
이 당시는 일본하고 싸우던 시기였지 않습니까?
네, 아, 애국심도 고취시킬 겸.
예, 그래서 애국심을 고취하기 위해서 어쨌든 간에 뒤에 광말약은 나중에 중국 정계에서 엄청난 비중을 차지하는 사람이 되고 특히
네, 유명한 사람이죠. 요 중에서 굉장히 또 활동을 많이, 왕국유가 또 그렇게 활동을 많이 했죠.
예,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중국 문화계에서는 광말약이 차지하는 비중이 엄청 컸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근데 이제 특징이 있네요. 다 당자를 썼네요.
예, 그거는 좀 더 <laughs> 이야기하시고 어쨌든 간에 이 굴원이 이 소위 우리가 말하는 애국의 아이콘으로 떠오른 거는 이 광말약이 없었으면은 아마 불가능했을 겁니다.
네네. 네. 아, 대중문화까지 침투하면서 그 의식을 고취시켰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보시면은 광말약하고 이렇게 대척점에 있는 호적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이 굴원의 실체에 대해서 부정하는 분들이었습니다.
네, 또. 네, 부정을 많이 하겠죠.
네.
전국시대를 어떻게 해, 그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한데 어쨌든 간에 오늘날 굴원이 이 정도로 크게 이 애국신으로 된 데에는 이 광말약의 공이, 예, 아, 이거는 이제, 이거는 이제 이게 소위 말하는 갑골문입니다.
아, 정당, 광말약, 네.
우리가 말하는.
네, 위에, 예, 이 그림이 갑골문이죠.
예, 그림이 갑골, 이게 문자라는 겁니다.
갑골문이고, 이제 여기는 이제 지금 그 어떻게 해석하는지가 나와 있네요.
예. 예. 요게 어미 모자네요.
네네.
예, 먼저 그 다음에 또 보시면 이게 상자고 서로 상자. 이런 식으로. 근데 이 문자를, 이 그림을, 이런 글자를 해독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가장 큰 공을 한 분들이 이 소위 말하는 이 갑골사당이라는 분들입니다.
네.
이게 제가 이제 나이 순대로 쭉 적어놨는데, 이제 설당, 예당, 은당, 뭐 정당 이렇게 이 네 분이 큰 역할을 하신 겁니다.
음. 음.
그래서 흔히 우리가 말하는 갑골사당 이렇게 하면 이 네 분을 하는데 이분이 광말약이 제일 끝에 있죠.
음. 네.
예, 좀 있었는데 하여튼 이 우리가 지금 이 하나라 은나라 특히 하나라 은나라 역사를 이야기할 때는 이 갑골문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 예.
네. 그렇죠. 갑골문을 알아야 이제 그 갑골문에서 그 문화를 밝히는 것들이 많이 나왔죠.
예.
네.
그래서 이 갑골문의 해독에는 이 네 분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갑골사당이라고 부르는군요.
예. 오늘도 뭐 시간이 다 됐네요. 들어가지도 못하고.
네. 굴원은 아주 천재 시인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죠?
예.
초사의 대표가이고, 그런데 그 사람이 죽기 직전에 읊은 것이 이제 이소라고 합니다. 그죠? 예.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좀 더 이제 그 굴원에 대해서 살펴봤으니까 이소에 대해서 쭉 살펴보기로 하면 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죠. 예.
네. 시청자 여러분, 굴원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정조가 어째서 굴원만 썼을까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또 이소부도 아시는 분 또 아시겠지만 한번 찾아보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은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